네, 다음 뉴스입니다. 유월 지방선거에 서울시장 후보로 출마한 바른미래당 안철수 후보가 천주교 서울대교구장 염수정 추기경을 예방했습니다. 염 추기경은 서울을 젊게 만들어달라며 특히 소외된 이웃을 위해 헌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염수정 추기경은 어제 바른미래당 안철수 후보의 예방을 받고 환담했습니다. 지난해 시월 하상 바오로라는 세례명으로 영세한 안 후보는 당대표 자리를 내려놓은 다음 날이 제의 수요일이라 사순시기를 수행하는 마음으로 보냈다고 말했습니다. 염 추기경은 이천십사 년 프란치스코 교황의 방한 메시지 가운데 하나가 남북화해였다며 이 중요한 시기에 남북화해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이어 서울을 젊게 만들어달라며 특히 대도시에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 누룩처럼 대도시를 변화하는 역할을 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. 이에 안 후보는 서소문 성지도 잘 보존하고 발전시켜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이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. 어제 예방에는 바른미래당 정병국 의원과 김삼화 의원, 김철근 대변인 등이 동석했습니다.